엄마가 계속 같은 옷을 입어요. 집에서 입던 옷을 그대로 노치원에 입고 가세요. 그러지 마시라고 해도 자꾸 잊으세요. 지난해 엄마가 크게 앓으셨을 때 요양병원에서 밤마다 울면서 전화하셨어요. 나 좀 데리고 나가줘, 제발. 엄마에게 그곳은 들어가면 나오지 못하는 곳. 엄마 친구들이 모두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셨으니까요. 엄마는 daycare 센터도 손사래를 치셨어요. 죄다 늙은이만 모아놓은 곳이라고 싫어하셨죠. 요양보호사를 집으로 불렀지만 성격이 강한 보호사와는 다툼이 생겼고 마음 맞는 보호사는 두어 달 만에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자 마치 당신을 버리고 떠난 양 노여워하셨어요. 이거 쉽지 않네. 주변 케어센터를 찾아다녔어요. 직접 가서 보여드리고 체험하고 한 달만 다녀보자 그렇게 다니기 시작한 곳. 다행히 엄마는 차츰 적응해 나갔어요. 노인이 되면 너그러워지기만 할 줄 알았죠? 아니요, 똑같아요. 나이 들어도 마음 안 맞는 사람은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금순이 나옴 X. 이게 엄마가 뭔가 마음에 안 드셨던 거야. 이분이랑 성향이 안 맞는 거야. X 표시는 그냥 갈게. 넌 아니다. <laughs> 나이 들면 다 두루두루 친하면 좋잖아요. 그건 우리의 착각. 똑같아요. 엄마는 다시 어린아이가 되었답니다. 노치원에서의 엄마의 모습은 마치 우리 유치원 보낼 때의 모습과 닮았어요.
천천히 해도 천천히. 옥실 어르신 지글지글지글 얼굴.
엄마 잘한다. 옥블리 이겨라. 왜 응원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공놀이 하는데 왜 또 이렇게 슬픈 거죠?
떨어졌다.
어릴 때 우리를 지켜보던 엄마는 감격의 눈물이었겠지만 자식의 눈물은 좀 더 복잡하네요. 죄책감과 남아있는 시간에 대한 불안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남은 생을 기도하는 마음.
아이고, 야, 좀 나가라.
노치원에서 친구 삼은 할머니들이 하나둘 그만두셨대요. 춘자 씨는 넘어져서 아들네로 가고 묘순 씨는 요양원으로 옮겨 그렇게 가셨대요. 자꾸 잊어버리는 엄마가 슬픈 일만 잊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오, 100점. 아유, 상관없어요.
흥 많고 노래 좋아하는 엄마가 남은 나날 동안 매일매일 웃으며 행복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적형의 군!